애플 아이패드 비싸서 이걸로 갑니다. 성능 나쁘지 않네요. 시각적인 즐거움을 선사하는 16인치 포터블 모니터의 최강자입니다. 작업할 때 저화질 때문에 불편하셨나요? 매끄럽지 못한 화면 전환으로 스트레스 받으셨죠? 이제 그런 걱정은 그만하셔도 됩니다. 제우스랩 Z16P가 있습니다. 144Hz의 놀라운 주사율과 2.5K 해상도로 매끄러운 화면 전환과 생생한 화질을 자랑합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 작업을 하시는 분들부터 게이머까지 모두의 만족을 보장합니다. 이동 중에도 최고의 화질을 경험할 수 있는 포터블 설계로 디자이너분들은 선명한 화질에 감탄하고 게이머들은 빠른 반응 속도로 게임 플레이가 한층 업그레이드 되었다고 합니다. 이제 제우스랩 Z16P와 함께 새로운 차원의 화면 경험을 선택해보세요. 대화면과 속도의 혁신을 경험할 준비가 되셨나요? 레노버 K10 프로는 바로 그런 혁신의 정점에 서 있습니다. 작은 화면과 느린 속도로 좌절하지 마세요. 지금까지 감내해오던 불편함에서 벗어나십시오. 10.61인치의 대화면은 멀티태스킹을 완벽하게 지원하고 옥타코어 프로세서는 잊기 어려운 속도를 선사합니다. 어디서든 콘텐츠를 보고 작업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사용자들은 넓은 화면에서의 작업이 편리하다고 극찬하며 빠른 처리 속도로 많은 업무를 신속하게 마칠 수 있었다고 호평합니다. 레노버 K10 프로 태블릿 PC로 당신의 일상을 새롭게 디자인하세요. 모든 클릭에 생명력을 불어넣다. 제우스랩과 함께라면 복잡한 화면 조작이 과거의 일이 됩니다. 화면 활용이 번거로웠던 분들, 설치 과정이 부담스러웠던 분들, 제우스랩 P16T 라이트 터치스크린 모니터 블랙으로 그 모든 걱정을 날려버리세요. 이 터치스크린은 직관적인 조작으로 사용자의 번거로움을 해결하며 간편한 설치 덕분에 복잡한 단계를 거치지 않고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사용자들은 더욱 직관적인 작업 환경과 놀랍도록 쉬운 설치 경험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혁신적인 인터페이스의 제우스랩을 지금 만나보세요.